저는 요즘 이 thing으로 모든 영어를 다 <laughs> 하고 있습니다. <gasps> 와, describing people, place and things. And things. 이 thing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laughs> 어느 날은요, 제가 eraser가 지우개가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Can you get me an eraser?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eraser가 기억이 안 나니까 Can you bring me that thing? 이 thing은요, 모든 거에 다 쓰여요. 단어를 몰라. 단어를 모르는데 원어민이 옆에 있어. Can I have that thing? Can you see that thing? Can you point the thing? 왜 우리도 있잖아요. 저거 가져와봐. 그거 그거 이렇게 얘기하는 거. 그게 이 thing이에요. 저는 요즘 이 thing으로 모든 영어를 다 <laughs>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되고 저것도 되고 그것도 되고 그런 거예요.
그렇죠. 뭐 this, that, it. 얘네들은요, 대명사예요. 대명사. 얘네들은요, 이제 앞에 주어의 성질로 많이 가지고 있는데 얘는요, 목적어의 성질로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얘가 주어로 갈 때는 비인칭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이런 것들도 있지만 쉽게 생각하면 this도 되고 that도 되고 it도 돼요. 이 thing은요, 모든 것이 다 되는 아주 좋은 아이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당신과 내가 서로의 각자의 룸메이트가 있어요. 친구라든지 룸메이트가 있어. 그래서 우리가 그 내 친구, 내 룸메이트, 각자의 룸메이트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일단은 단어 정리부터 해줄게. 1번 적어야 돼요, 이거. Quite the character. Quite 얘는 꽤, 꽤 많은 그런 말이에요. The character. Character는요, 성격을 많이 물어봐요. How's his characteristic? 이렇게 물어보면은 성격이 어때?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He's a quite the character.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애가 조금 흔치 않은, 내가 누구를 생각한 건 아닌데 흔치 않은 <laughs> 좀 특이한 <laughs> 주위에 이런 친구 한 명쯤은 <laughs> 있잖아요. 그죠? She's a quiet character. 이렇게 얘기하면 모든 사람들이 아 <laughs> 이런 식으로 <laughs> 굉장히 많이 쓰여요. 자, 그 다음에 so 이거는요, 앞으로 뭐 이렇게 so 이런 식으로 하면요, 그래서거든요. 근데 우리가 thank you so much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 so는요, 매우예요. 매우.
그래서 이 so가 어디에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진PD가 잘 알아야 돼요. 자, like 우리 전 시간에 뭘로 배웠죠? 좋아하다로 배웠어요. 근데 이 like도 sounds like a bird 그랬어. 그러면 뭐예요? 새와 같은 소리야. Sounds like a tiger. 호랑이와 같은 소리야. Feel like. I feel like 뭐처럼 느껴져. 그래서 이 like가 뭐처럼 뭐뭐와 같은으로도 쓰여요.
무슨 개 같은 소리야 이런 거 할 때도 이 like가 들어가요, 그러면?
이 뭔 개소리야!
Sounds like stupid 그러면은 개 같은 소리예요. 멍청한 소리 하지 마. Sounds like really stupid 이렇게 얘기하면은 너 진짜 멍청한 소리 하지 마. 오케이? 개 같은 소리라고 그래서 sounds like a dog라고 할 수 없잖아요.
그러면 걔네들은 못 알아들어요?
네, 못 알아들어요. Sounds like a dog 그러면은 woof woof 이런. <laughs> Number four. 자, dude. Dude는요, hey하고 같은 말이에요. 친구야, 가까운 사람한테 말하는 거야. Hey dude! 뭐 이렇게 하면서. 자, number five. Basic이 뭐예요? Basic이 기초예요. 기초적으로, 기본적으로라고 할 때 basically. 자, 그 다음에 really 뭐예요? Really? 정말로? 진짜로? 진짜 많이 쓰이죠? At least. At least 진짜 중요해요. At least. 적어도. 최소한. At least you have to practice speaking. At least you have to do your homework. At least 적어도 숙제는 했어야지. 뭐 적어도 말하기 연습은 했어야지. 최소한 이거는 했어야지. At least 제가 좋아하는 말이에요. 그 다음 come on 나왔다. Come on. 그냥 come on은요, 그 분위기와 상황과 맥락에 따라서 다 쓰이는 거예요. 그래서 잘할 수 있어. Come on! 이렇게 하면은 응원하는 거야. 그리고 막 얘가 막 너무 excited 했어. 막 얘가 막 뭔가 기분 좋은 일이 있어서 막 너 미쳐 날뛰고 막 come on! 그러면은 침착해. Come on은 <laughs> 어디에나 굉장히 중요해요. Really, come on 이런 친구들, so 뭐 이런 친구들은 정말 우리가 대화하는데 굉장히 많이 쓰이기 때문에 잘 알고 있어야 돼요. 자, 그리고 messy 지저분한, 더러운 거를 뭐라 그래요? Dirty라고 하잖아요. Dirty는 진짜 더러운 거예요. 근데 진PD 우리 집 봤죠? 물건들이 막 난잡하게 있죠. 더럽지는 않지만 지저분하죠. 그때 <laughs> messy라고 쓰는 거예요. Number 10 마지막 all over.
All over 되게 중요하죠. All이 뭐예요? 모든, 모든, over, everywhere를 말하는 거예요. 곳곳에. All over the place. 모든 곳에. 오케이? 자, 우리 오늘 단어 정리 한번 할게요. Number one, quite the character. 뭐죠?
성격이 특이한 성격?
그렇지. 특이한, 흔치 않은, 특이한. Number two, so, so 뭐예요?
그래서요.
그렇지. 3번 like 뭐예요?
뭐뭐 같은, 뭐뭐처럼.
그렇지. Number four, dude 뭐예요? 친구야. 그쵸? 다음에 5번 뭐예요? Basically 뭐예요?
기본적인.
오. 그 다음에 6번 really 뭐예요?
정말로.
그렇지. 7번 at least 뭐예요? 적어도, 최소한. 8번 come on.
저건 다 여기저기 있을 텐데.
Mess.
지저분해.
All over. 곳곳에. 어때? 좀 자신감이 붙은 것 같아요?
처음보다는요?
처음보다는 아마 이제 막 이제 미국 영화라든지 드라마 쇼 같은 거 보면은 우리가 해왔던 거가 조금 들릴 수도 있어요. 저도 라디오를 듣거든요. 라디오 이제 영어로 해주는 라디오가 있어요. 뭐 교포라든지 뭐 아니면은 외국인인데 한국말을 잘하는 분들이 영어로 이렇게 방송을 하는데 굉장히 우리 공부한 게 되게 많이 나와요. 언어는 많이 말하는 애들이 많이 들리고 잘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꾸준히 계속 오늘 이렇게 지문 연습할 것도 숙제 줄 건데 계속 같이 읽으면은 좋을 것 같아요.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내가 지금 굉장히 proud of you. 굉장히 자랑스러워. 오늘 너무 고생하셨어요. 내일은 뭐라고? 더 밝을 거예요. 고생하셨습니다.